저는 사실 치킨 엉덩이죠. 제가
아, 엉덩이.
아, 맞아, 맞아.
치킨 대학을 다녀온
그럼 언니 닭다리 포기하시는 거예요?
엉덩이가 어디야?
잠시만요.
저 언니, 저 양념 먹으면 안 돼요?
제가 누가 그렇대요?
아, 알았어요.
아싸, 언니 이거 후라이드 먹어요.
드세요, 드세요. 후라이드 먹어도 돼요?
여러분들, 제가 치킨 대학 나온 사람으로서 바로 엉덩이 저기 여러분,
아싸. 채원이 뭐 줄까요?
치킨 대학 나왔어요?
아니 제가 치킨 대학을 견학을 다녀왔었는데 학교 다닐 때,
양념 후라이드.
대학교 이름이 치킨 대학이에요?
네, 치킨 대학교를 진짜 다녀왔었어요.
날개도 있는데.
근데 거기서 네, 아니 거기 아니고 근데 거기서 그 치킨 대학에서
아, 다녀왔다고? 나온다고.
나 저 얘기 언니 치킨 먹을 때마다 해요, 저 얘기.
알려준 게 <laughs> 아, 유지연 처음 듣잖아요.
그니까 아, 그만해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얘기하게 해주세요.
아, 근데 혜원 언니 자고 있어요?
알았어요. 응.
아, 자고 있어.
잠긴 게 꽤 됐어.
언니 피곤했어.
치킨 대학
<laughs> 미안해요.
혹시 나
아, 말해, 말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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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해요. 미안해. 아,
우리
아니 그게 아니라 조금 나중에 말할까요?
혜원 언니 치킨 먹고 싶을까봐.
미주한테 집중해야 돼서 미안, 미안, 미안.
미안해요, 미안해요.
그게 아니라 치킨 대학 거기서 알려준 선생님이 모두들 다들 다리 집을 때 여러분은 엉덩이를 집으셔야 됩니다.
응. 너무 맛있다.
그게 승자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진짜 몇 년째 안 잊혀지는 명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요?
나 언니 때문에 그게 엉덩이 살인지 처음 알았어요. 근데 뭔가
그치?
그렇다고 합니다.
다리도 날개도 아닌데 맛있는 부위가 있거든요.
잠깐만요, 언니 그거 봐봐요. 딱 들어봐봐요.
날개.
잠깐만. 그 날개예요?
채원 언니 하나 줬어요, 날개.
이거
아, 한 번만 봐볼래요?
나 이게 저긴데?
엉덩이 아닌데?
아니 잠깐만, 저거 엉덩이 잠깐만 한번 봐도 돼요?
아니에요.
한 번만 보게 해주세요. 제 치킨 대학 한 번, 아 보게 해주세요.
싫어요.
저 안 먹을게요. 아 이거 잠깐만요.
치킨 교수님.
너무 맛있어.
아 이거 엉덩이.
아니에요?
잠깐 엉덩이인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딱지 못돼?
그거 엉덩이 어떻게 알아? 이거 보고 엉덩이인지 어떻게 알아?
잠시만요. 그러니까 있다니까요. 제가 한번 봐볼게요.
아니, 진짜 야식을 너무 오랜만에 먹어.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요, 사실.
엉덩이가
우리 위즈원.
이게 엉덩이에요.
진짜요?
네, 이게 엉덩이에요.
아니, 치킨 부위 설명하러 나왔어요?
와, 이 행복을 잊고 살았어.
나도 진짜 요번에 진짜 콘서트 준비하면서 다들 엄청 많이 살도 빠지고 그래도 너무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맞아요.
아니, 진짜 예나 언니가 살이 너무 많이 빠졌다니까요?
아, 맞아.
아니, 진짜 만약에 막, 아, 빼려고 뺀 거면은, 아, 뺐구나 약간 이런데 언니는 뭔가
맞아, 맞아. 빠진 거야.
진짜 쭉쭉 빠졌어요.
어느 사이에 빠졌어.
맞아, 맞아.
깜짝 그게 아니라 그 덤블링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진짜 진짜 쉴 틈 없이 돌렸단 말이에요. 그게 너무 힘들었는데 너무 좋았어요.
아, 덤블링!
네네.
덤블링 딱 들고 모자 쫙 해서 탕탕탕 하는 거.
네. 와 진짜 너무
장난
진짜 너무
멋있더라고요.
아니었죠.
맛있다.
<laughs> 진짜요?
진짜 멋있었어요.
저 복근도 조금 생길까 말까 그거 봤어요?
에이, 언니.
아, 나 근데 나 일주일만 운동 더 했으면 복근 생겼을 텐데.
너무한다 진짜.
아 진짜 조금 있었어요.
너무 아쉬워.
진짜 진짜 못 봤어요. 유진 봤잖아요 제가. 봤죠? 봤죠? 보긴 봤죠 솔직히.
아니, 우리 예나 언니 복근 호흡법이 있어요.
<laughs>
뭐예요?
그래서 뭐 하면 웨이브를 한 번 하면 생겨.
알려주라!
잠깐 위에 조금 이렇게.
약간 은비 언니 복근 같은 거예요?
근데 그게 <laughs>
저 복근이에요, 진짜로. 우리 팬분들이 의심하시잖아요.
언니 빨리 말해요, 솔직히.
솔직히 얘기해요.
복근이에요. 살쪄서 그래요.
<laughs> 아, 또 기쁜 소식이 또 있죠.
뭐야?
언니들한테 자랑했는데 제가 이거 언제 공개할지 진짜 타이밍 엄청 고민했는데 제가 그 시험을 봤어요.
야.
고등학교 졸업 시험을 봤는데 제가 합격했습니다, 여러분.
두둥. 축하 축하. 따단딴딴딴.
또 제가 이거를 꼭 브이라이브에서 말하고 싶었던 이유가 있었는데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잖아요. 또 우리 은비 언니랑 민주 언니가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제 도시락을 싸준 거예요.
와.
진짜 대박이죠.
아.
와, 진짜 감동이다.
진짜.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만든 거.
맞아.
그쵸, 그쵸.
샌드위치가.
맞아.
나 유진 씨 저 그날 잠 많이 못 잔 거 알죠?
맞아요. 잠도 많이 못 자고 그래서 너무너무 고마워가지고 조금 양이 많았거든요. 근데 전 다 먹었죠.
응.
깨끗하게 비웠어요.
근데 너무 너무 뿌듯했어요. 유진이가 너무 맛있다고 해줘가지고.
맞아.
그리고 다른 언니들도 막 카톡으로 원영이도 그렇고 언니들도 그렇고 막 잘 보고 나도 잘 봤냐고 하루 종일 물어봐줘가지고 제가 또 너무너무 고마웠죠.
아, 맛있겠다.
그래서 또 발표하는 날에 또 자랑했잖아요, 언니한테.
와우. 근데
언니 저 완전 완전 잘 봤다고.
그쵸. 100점이 막, 야,
아, 언니가 대신 말해줘봐요.
그러니까 동그라미가 진짜 비는 아니고 눈 오듯이 내렸어요, 진짜.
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진짜 잘
비는 아니래.
진눈깨비인가요?
네?
봤어요.
진눈깨비처럼?
완전 진짜 그냥 거의 폭우였어요, 폭우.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우와, 야, 우리가 이런 동생이랑 같이 있구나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또 유진이 다 잘해요, 어떡해?
와. 우리 똑똑한 유진이.
저 누구 아이즈원츄 때 그 수학 점수 말한 제 수학 점수 말한 이후로 진짜 저 맨날 저 공부 못하는 줄 알아요, 미주
뭐야. 아, 그건 장난이었죠. 아니요.
아, 유진이 공부 잘해요.
언니.
진짜 잘해요.
진짜 솔직히 위즈원 우리 멘트 하거나 이런 거 하는 거 보면 다 유진이가 하잖아요.
유진이가 똑똑해요. 맞아요.
이게 이유가 다 있죠.
이유가 있어요. 유진이
<laughs>
어머.
똑똑하거든요.
유진이 얼마나 똑똑한데.
유진이 완전 애긴데 프로거든요.
언니 치킨 한 마리 더 드실래요?
<laughs>
그럴까?
좋아요.
좋아요.
야, 그럴까?
잠깐만.
유진아, 너 축하한다, 야.
야, 유진이가 시킨다는데 뭐 한번 시킬까?
아싸!
야, 한 마리 더 시키자. 야, 연어 먹고 싶다 했지.
배불러요.
산낙지까지 같이 시킬까?
배불러요.
갑자기 왜 불러요? <laughs> 유진이 갑자기 왜 불러요?
아, 나 우리 그 예나 언니 그 있잖아요. 그렇게 믿으며 나 힘을 낼 거야. 언니 보여줬어요 우리가?
뭐요?
영상? 아니 유리 언니였나? 누가 리허설 때 영상을 <laughs> 보여주면서 야, 예나 언니 너무 열심히 하네 이러는데 진짜 뭐 여기서 막 토해내는 거 진짜 입을 방금 치킨을 먹어가지고
아니, 진심이야 언니.
아침에 아이, 들어봐요.
입을 진짜 이만큼 네네 마이크 먹는 줄 알았어요 언니.
아침이고 하고 리허설이다 보니까 이게 목소리가 이거 많이 들풀려 있잖아요.
많이 입술이 많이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지 이게 풀 수 있잖아요.
뭔지 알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진짜 있는 힘껏 진짜 쏟아내자 약간 이렇게 했는데 그게 그러니까요.
<laughs> 입술로 쏟아냈구나 그걸.
그게 그렇게 생겼네요.
그러니까요. 입의 크기가.
리허설 영상 공유하고 싶다.
아, 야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언니 가능?
그럼, 야, 그러면 너 것도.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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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 죄송해요.
언니
<laughs>
진짜 제가
노메이크업이잖아요.
완전 노메이크업이에요.
생각이 너무 짧았어요.
아, 맛있다.
그쵸, 뭔가 아쉽죠?
응. 아, 맛있다라고 했긴 했는데 아쉽기도 해.
아니, 맛있는데 나도 맛있는데
유진이
알아.
아쉽죠?
아, 나도 아쉬워.
아쉽대요.
그러니까 맛있기도 했는데 아쉽기도 하다.
난 아쉬워. 아이스크림 없나?
언니 아이스크림.
헐.
아이스크림!
뭐, 어? 나
우리 집에 딱
아니, 언니!
깐땡땡은 좀.
아!
나 안 먹어봤는데.
언니! 오케이, let's go. 아니, 위주로 못 들었어. 빨리 하이파이브 들리겠죠, 들리겠죠. 들리겠죠. 하나, 둘, 아! 하나, 둘, 셋.
저 무슨 맛이야?
저 깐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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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돌이.